안녕하세요. 이상치 탐지 알고리즘을 활용한 네트워크 이상행위 탐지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고려대학교 산업경영공학부의 박민식이라고 합니다. 이 내용은 2018년 11월 30일 데이터 마이닝 학회 추계학술대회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말씀드릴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연구의 배경, 연구 목적과 프레임워크, 연구 내용 및 결과에 대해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네트워크 비정상 통신 식별 기술은 비정상적인 네트워크로 인하여 발생하는 사이버 공격을 사전에 감지하여 시스템 손상을 예방하는 기법입니다. 공격으로는 크게 외부 위협과 내부 위협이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외부 위협으로부터 발생하는 비정상 통신 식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의 비정상 통신 식별 기술은 전문가의 사전 지식에 의존하였습니다. 하지만 전문가의 사전 지식들이 다르기 때문에 bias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규칙에 포함되지 않는 변형된 형태의 위협에 대해서 대응을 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전문가의 사전 지식에 의존하지 않고 변형된 형태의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데이터 기반의 비정상 네트워크 탐지 기술이 필요해지고 있습니다. 본 연구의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네트워크 트래픽에 대한 정상 공격 레이블을 알 수 없는 비지도 학습 환경이라 가정합니다. 그 후 이상치 탐지 알고리즘 기반으로 네트워크의 비정상 통신에 대해서 식별하는 방법론에 대하여 개발 및 검증하였습니다. 둘째로 기존의 보안 분야 기계학습에서는 정상 공격 레이블이 있는 지도학습 기반의 분류 알고리즘을 사용하였습니다. 이 방법과 비교하여 이상치 탐지 알고리즘이 가질 수 있는 성능에 대해 비교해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연구의 프레임워크는 다음과 같습니다. 연구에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이상 상태를 탐지할 수 있는 알고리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모델에 대하여 평가를 해보고 이것이 의미 있는 모델인지 고찰해보았습니다. 기존에 알려진 intrusion detection dataset으로는 DAPRA dataset, KLED dataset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2000년 이전에 나온 dataset들이기 때문에 2018년 현재의 환경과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비교적 최근 환경인 2017년에 나온 CICIDS 2017이라는 dataset을 사용하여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Dataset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총 5개의 구분된 dataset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월요일은 모두 정상 네트워크, 화요일부터 금요일은 정상 네트워크와 비정상 네트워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요일은 brute force 공격, 수요일은 도스 공격, 목요일에는 웹 애플리케이션 공격, 금요일에는 디도스 공격과 botnet, port scan 공격이 이루어졌습니다. 네트워크 트래픽에 대한 데이터는 pcap이라는 확장자로 제공이 됩니다. 이 외에 데이터 분석에 사용할 수 있도록 CSV 파일이 별도로 제공이 됩니다. CSV 파일에는 83차원의 네트워크 트래픽에 관한 피처 벡터가 있습니다. 또한 개발 flow에 대해서 정상, 이상 유무를 판단할 수 있는 레이블을 제공합니다. 네트워크 트래픽 feature vector에 대한 변수들로 아래 표와 같은 예시들이 주어집니다. 본 연구에서 사용할 이상치 탐지 알고리즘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문제의 목적은 네트워크 데이터에서 비정상적인 행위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따라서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분류하는 지도학습 문제와 유사합니다. 하지만 실제 환경의 네트워크 트래픽 데이터에는 레이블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비지도학습 환경입니다. 그리고 정상 트래픽이 대다수이고 비정상 트래픽은 소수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pcap 형태로 저장된 네트워크 트래픽 데이터를 적절한 전처리를 통해서 벡터 형태의 정량 데이터로 변환하여 데이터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연구에서는 크게 One Class Naive Bayesian, iForest 알고리즘 두 개의 이상치 탐지 알고리즘을 사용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사용한 알고리즘은 One Class Naive Bayesian Classifier입니다. 적은 수의 범주인 attack은 정상 범주의 피처 분포와 다를 것이라는 가정하에 본 알고리즘을 적용하였습니다. 이 알고리즘의 핵심 아이디어는 나이브 속성 외에 각 피처 변수들을 독립으로 가정합니다. 학습된 트레이닝 데이터 분포를 바탕으로 새로운 객체가 생성될 확률을 Gaussian 분포하에서 산출해 봅니다. 만약 변수의 속성이 비정상 패킷이라면 정상 데이터 분포와 다르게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이를 novelty라 판단합니다. 다음으로는 iForest라는 알고리즘입니다. 이 알고리즘도 첫 번째 알고리즘과 동일한 가정하에서 진행됩니다. 이 알고리즘은 decision tree 기반의 방법으로 모델을 여러 번 학습하여 결과를 도출하는 앙상블을 적용한 알고리즘입니다. 핵심 아이디어는 정상 분포와 멀리 떨어진 novelty 데이터 포인트는 적은 횟수의 split만으로도 isolation 시키기 쉽다는 것이고, 이와 반대로 정상 데이터 포인트들은 인접한 영역에 뭉쳐있기 때문에 개별 데이터 포인트로 isolation 시키는데 많은 횟수의 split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래 그림은 iForest를 설명하기 위한 또 다른 그림입니다. 정상 데이터는 많은 횟수의 split이 필요하기 때문에 말단 노드에 위치하게 됩니다. 반대로 비정상 데이터는 적은 횟수의 split으로 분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상단 노드에 위치해 있습니다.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적용하기 전에 feature들에 대한 데이터 탐색을 해보았습니다. 83차원의 피처 변수 중 IP 주소, 발생 시간 등의 메타 정보를 제외한 나머지 77차원의 피처 변수들에 대해 탐색을 해보았습니다. 개별 변수들에 대해서 정상 트래픽과 비정상 트래픽에 대한 평균값들을 구해보았고, 이를 레이더 차트로 나타내면 아래 그림과 같습니다. 파란색으로 표현된 것이 정상 데이터, 붉은색으로 강조된 것이 공격 데이터입니다. 공격별로 정상 데이터와 비정상 데이터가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대해서도 동일한 방법으로 정상 트래픽과 비정상 트래픽이 차이가 나는 부분들을 탐색해 보았습니다. 차이가 나는 것들 중 가장 차이가 큰 10개의 변수들만 추출하여 이것을 전체의 변수들을 사용한 것과 성능 차이가 나는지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탐지 모델의 성능을 평가하기 위한 방법으로 크게 세 가지 방법을 사용하였습니다. 첫째는 테스트 데이터에 대하여 모델을 적용하고 추출된 이상치 스코어를 크기 순으로 정렬합니다. 정렬된 스코어를 기준으로 상위 1%, 5%, 10% 내의 전체 novelty 개수 중에서 포함된 novelty 개수의 비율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ROC 커브의 아래 면적인 AUROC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두 값의 수치가 높을수록 탐지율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False Acceptance Rate와 False Rejection Rate가 같아진 지점을 EER이라고 합니다. 이 EER이 낮을수록 탐지를 잘한 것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iForest를 사용한 이상치 탐지 접근 방법의 실험 결과입니다. 이번 페이지와 다음 페이지 결과는 모두 77차원 피처 벡터 전부를 사용하였습니다. 상위 1%, 5%, 10%의 이상 탐지 비율을 판단하는 평가 지표에서는 Heartbleed 공격과 Infiltration 공격에서 높은 탐지율을 보였습니다. AUROC 측면에서는 앞에 두 공격에서 높은 수치를 보였고, 수요일에 도스 공격과 목요일에 웹 애플리케이션 공격들에서 AUROC 기준 0.75 이상의 성능을 보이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one-class naive Bayesian을 사용한 결과입니다. IFS와 약간의 수치 차이는 있지만 성능평가 결과에서 비슷한 경향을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17차원의 변수 전부를 사용한 것과 선택된 변수들만을 사용하여 이상치 탐지 알고리즘을 적용해본 결과입니다. 이 장표에서는 AUROC 측면에서만 비교해보았습니다. 공격 형태에 따라 다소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의 공격에서 선택된 변수들만을 사용한 결과가 전체를 사용한 것과 비슷하거나 더 좋은 탐지율을 나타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공격 형태에 따라서 탐지 성능에 다소 차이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Heartbleed와 Infiltration 같은 공격에서는 탐지율이 좋은 것으로 판별됐습니다. 또한 도스 계열 공격에서도 AUROC 0.8 이상의 높은 탐지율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SSH Patator, DDoS, botnet, port scan 등의 attack에서는 AUROC가 0.7보다 작아서 정량 데이터 기반의 이상치 탐지로는 다소 탐지가 어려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나머지 공격들에 대해서는 최소 0.7 이상의 AUROC 성능을 보여서 어느 정도 탐지를 할 수 있음을 보였습니다. 기존에 있던 비정상 네트워크 트래픽 탐지와 관련된 보안 분야 연구들은 정상 악성에 대한 레이블이 주어져 있다고 가정하는 지도학습 환경에서 분류 알고리즘을 적용하였습니다. 앞선 연구들에서는 binary classification 방법을 이용하여 높은 탐지율을 나타내는 것은 연구 결과로 제시하였습니다. 하지만 실제 환경에서는 트래픽에 대한 레이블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연구 목적으로 레이블이 존재한다는 가정하에 classification 방식이 가질 수 있는 최대 성능을 확인해보고 레이블이 존재하지 않는 이상치 탐지 알고리즘으로 달성할 수 있는 한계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비정상 통신 식별을 검증하기 위한 시나리오를 다음과 같이 설정하였습니다. 현실적으로는 시스템 운영 초기에 데이터에 대한 레이블을 확보하기 어렵지만 일정 시간이 흐른 후 사후적인 분석을 통해 레이블에 대한 확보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novelty detection 알고리즘에서 classification으로 transition 되어 탐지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framework를 설계 및 검증해보고자 합니다. Classification과 anomaly detection 성능 차이 실험은 dataset의 각각 절반만을 사용해서 진행하였습니다. 이상치 탐지 알고리즘을 사용한 결과입니다. AUROC ER 측면에서 Infiltration, Heartbleed 세 가지의 도스 공격에서 높은 탐지율을 나타낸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은 좋은 탐지율을 보인 것들에 대한 ROC 커브입니다. 커브가 왼쪽 상단에 가까울수록 탐지율이 높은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다음 그림은 탐지율이 좋지 못한 것에 대한 ROC 커브입니다. 커브 아래의 면적 AUROC 값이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데이터에 대한 레이블이 있다 가정하고 분류 알고리즘을 적용한 classification 접근 방법에 대한 성능입니다. 사용한 알고리즘은 decision tree 기반의 방법인 random forest를 사용하였습니다. 실험 결과 botnet 공격을 제외한 대부분의 공격에서 높은 성능의 분류 결과를 가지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ROC 커브를 이용하여 classification 성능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대부분의 공격에서 ROC 커브가 왼쪽 상단에 가까워 분류 성능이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결과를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레이블이 주어져 있지 않은 경우에는 공격에 따라 다르지만 일정 부분의 공격에 대하여 비정상 네트워크를 식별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시간이 흐른 후 레이블이 주어진 환경인 지도학습 기반의 classification을 통해서 한 가지 공격을 제외한 대부분의 공격에서 AUROC 기준 0.9 이상의 성능을 나타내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앞선 결과들에 대한 결론 및 향후 계획입니다. 레이블이 없는 비지도 학습 환경에서 이상치 탐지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실험적으로 비정상 네트워크를 탐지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레이블이 존재한다는 가정하에 classification 알고리즘을 얻을 수 있는 최대 성능을 확인해보고 레이블이 존재하지 않는 환경에서 이상치 탐지 알고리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성능의 한계를 확인해보았습니다. 향후 계획으로는 아래에 있는 Anomaly Generative Adversary Network와 Collective Outlier Detection에 대한 연구를 진행해볼 예정입니다. 이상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